안녕하세요. BIKO의 황지영입니다. 실생활에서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들이 정말 많습니다. 물건의 위치나 전화번호 같은 걸 기억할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나요? 메모를 하거나 휴대폰에 적어두기도 하죠. 그럼 컴퓨터는 어떻게 기억할까요? 컴퓨터도 우리처럼 정보를 저장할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하겠죠. 이번 시간에는 컴퓨터가 중요한 정보를 기억하는 방법, 즉 변수가 무엇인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수는 프로그래밍에서 값을 저장하는 기억 공간을 말합니다. 쉽게 말해 이름표가 붙어있는 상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등호의 왼쪽에는 변수명, 오른쪽에는 변수에 저장할 값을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값은 상수, 변수, 수식, 문자 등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컴퓨터에서는 num이라는 이름을 가진 상자가 만들어지고 그 상자에 이십이라는 값을 넣게 됩니다. 여기서 등호는 왼쪽과 오른쪽이 같다라는 뜻이 아니라 오른쪽에 있는 값을 왼쪽의 변수에 저장한다는 의미입니다. 비는 이십이라는 코드가 있을 때 비와 이십은 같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비라는 이름을 가진 상자에 숫자 이십을 저장한다는 의미입니다. 변수는 한 번에 하나의 값만 저장하고 변수에 저장되는 값은 바뀔 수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파이썬으로 함께 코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수 a에 백이라는 값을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왼쪽에는 변수명이 들어가게 되고 오른쪽에는 숫자가 들어가게 됩니다. a라는 변수 안에 백이라는 값이 잘 저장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린트 명령을 사용해서 변수 a의 값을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을 실행하면 백이라는 숫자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a 안에 있는 값을 변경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러면 a라는 값에 백오십을 한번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변수 a에 저장된 값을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을 실행하면 처음에 변수 안에 백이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다음으로는 변수 A에 저장된 백을 지우고 백오십이 저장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변수명은 어떤 자료가 저장되어 있는지 알기 쉽게 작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변수명은 다음과 같은 규칙을 지켜서 정해야 합니다. 첫 번째로 알파벳 대소문자, 한글과 같은 문자를 사용할 수 있고 숫자, 언더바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알파벳 대소문자는 구별해서 사용됩니다. 세 단어는 모두 비코를 나타내는 말이지만 모두 다른 변수입니다. 변수는 숫자로 시작할 수 없고 공백, 하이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인풋이나 아웃풋처럼 파이썬이 특정 기능이나 문법을 위해 미리 정의한 단어를 키워드라고 합니다. 키워드를 변수명으로 사용하게 되면 본래 기능을 사용할 수 없게 되어 의도한 대로 작동하지 않게 됩니다. 따라서 키워드도 변수명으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럼 변수는 왜 필요할까요? 예를 들어 우리가 국영수 점수의 합계와 평균을 구하는 프로그램을 만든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다음과 같이 제작할 수 있겠죠? 변수를 사용한다면 오른쪽과 같이 제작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국어, 영어, 수학의 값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는 값을 각각 두 번씩 바꾸어야 합니다. 오른쪽은 변수에 있는 값만 변경하면 됩니다. 더 복잡한 프로그램을 만들 때는 더 여러 번 바꿔줘야 하는 불편함이 있겠죠? 변수를 사용하게 되면 변수의 값만 변경해주면 됩니다. 따라서 변수를 사용하면 데이터 저장과 재사용이 용이하고 코드의 가독성이 올라갑니다. 자료형은 변수 안에 저장된 값의 종류입니다. 컴퓨터가 값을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결정하는 기준이 됩니다. 먼저 숫자는 정수형과 실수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정수형은 마이너스 오, 팔과 같은 숫자를 말합니다. 컴퓨터에서는 int로 표현이 됩니다. 실수형은 마이너스 영 점 오, 삼 점 일사와 같은 숫자를 말합니다. 컴퓨터에서는 float로 사용이 됩니다. 다음으로 문자열형을 살펴보겠습니다. 문자열형은 한글과 영어와 같은 문자를 말합니다. 컴퓨터에서는 에스티알로 사용이 됩니다. 그럼 전화번호나 주민등록번호의 자료형은 무엇일까요? 숫자처럼 보이지만 숫자 연산이 필요하지 않고 앞에 영을 보존해야 하기 때문에 문자열형입니다.
부울형은 참과 거짓 두 가지 값만 존재하는 자료형을 말합니다. 컴퓨터에서는 boolean이라고 표기할 수 있습니다. 파이썬은 값에 따라 자료형을 자동으로 결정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BIKO 사이트에 접속하여 몬스터에게 온 힘을 담아 공격이라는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제의 배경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이플 월드에는 다양한 몬스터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눈앞에 있는 길라잡이 용에게 공격을 하는 배경이네요. 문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는 길라잡이 용에게 준 데미지를 입력받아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는 문제입니다. 입력에는 길라잡이 용에게 입힌 데미지가 주어지게 되고 출력으로는 길라잡이 용에게 입힌 데미지를 출력하게 됩니다. 따라서 예시를 살펴보면 칠만 삼천팔백이십일이라는 숫자가 입력되면 출력도 마찬가지로 칠만 삼천팔백이십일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함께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력되는 값이 정수형이기 때문에 int를 사용해서 자료형을 변경해 줘야 합니다. 그래서 입력된 값을 변수에다가 저장을 해야 되는데요. 변수는 데미지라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해당 코드를 살펴보면 입력받은 값을 정수형으로 변환하고 데미지라는 변수에 저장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길라잡이 용에게 입힌 데미지를 출력해야 되기 때문에 프린트 명령어를 사용해서 데미지라는 변수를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력 예시에 있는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입력 예시 두 번째에 있는 숫자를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 실행을 클릭하면 실행 성공이 화면에 뜨게 되고 출력이 잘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출 버튼을 눌러서 정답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조건에 맞게 문제를 해결해 보았습니다. 앞서 풀어본 문제는 하나의 값만 입력받는 문제였습니다. 그러면 두 개 이상의 값을 입력받아야 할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Split 함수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plit은 특정 문자를 기준으로 문자열을 분리하거나 사용자로부터 입력받은 문자열을 분리할 때 사용하는 명령어입니다. 명령어 형식은 변수를 작성하고 오른쪽에는 input 점 split이라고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용자로부터 입력받은 문자열을 분리해 여러 개의 변수에 저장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문자열 두 개를 입력받아야 할 때 왼쪽에는 저장할 변수 A, B를 작성해주고 오른쪽에는 input 점 split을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프로그램이 실행되면 문자열 두 개를 입력하세요 라는 내용이 화면에 뜨게 되고 비코, 파이썬과 같은 문자를 입력하면 비코는 A라는 변수에 저장이 되고 파이썬은 B라는 변수에 저장이 됩니다. 다음으로는 쇼핑의 즐거움 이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제의 배경을 살펴보면 빅토리아 아일랜드에 있는 엘리니아 잡화 상점에는 여러 가지 아이템을 팔고 있다고 합니다. 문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네시스 잡화 상점에 있는 물건 중에서 가장 마지막에 있는 물건 이름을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는 문제입니다. 입력은 공백을 기준으로 상점에 있는 다섯 개의 아이템의 이름이 순서대로 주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입력이 한 번에 다섯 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앞서 배운 split 명령어를 사용해서 값들을 분리해주는 작업을 수행할 것입니다. 먼저 왼쪽에는 변수 이름을 각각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템 다섯 개를 순서대로 A, B, C, D, E로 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는 값을 입력받는 input 명령어를 작성하고 문자를 분리해주는 split 명령어를 사용해줍니다. 문제에서 마지막에 있는 아이템 이름을 출력하기 때문에 print 명령어를 사용해서 맨 마지막에 입력된 E 안에 있는 명령어를 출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테스트를 클릭하여 입력 예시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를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과를 확인해 보면 마지막에 작성한 weapon이라는 아이템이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출하여 정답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이 조건에 맞게 잘 실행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컴퓨터가 값을 저장하는 기억 공간, 즉 변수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연산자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비코 선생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